오늘은 2022년 12월 15일 업데이트 리뷰를 해볼 거예요. 겨울 이벤트가 생기고 상점 코스튬 추가와 선물 목록 변경이 되었네요. 그리고 콘서트장 이벤트도 있으니 참고해 봐야겠네요. 그쵸? 울지마. 왜 우는 거지? 눈사람이 녹아버릴까봐 슬픈가봐. 눈사람 녹지 않게 소원을 빌어보자.
나는 눈사람. 눈사람은 참 좋아. 눈사람은 녹기 싫어.
겨울 이벤트의 첫 시작은 14일 동안 꽁꽁 겨울 출석부를 찍는 거예요. 그리고 미션을 통해 카이아섬 소원트리를 받을 수 있는 카이아섬 소원트리 이벤트. 그리고 눈꽃 코인을 모아서 가구 및 코스튬을 교환하는 눈사람 상점까지. 그리고 공연 스탬프 모으기 이벤트도 있네요. 기한 참고해주세요. 점검 보상으로 주는 뒤집어진 성탄 양말 모자와 메리 크래커 뽑기 꼭 받으시고요. 메리 크래커 뽑기에는 랜덤으로 종이 왕관이 나올 수도 있다고 하니 참고해주세요. 상점을 살펴보면 산타걸 패키지 모자 머리띠 코스튬 구성에 7,500원, 트리걸 패키지 모자 머리띠 코스튬 구성에 6,000원, 그리고 산타 도우미 패키지 보석 100개, 선물 요정 패키지 보석 80개, 지팡이 사탕 패키지 보석 80개가 이렇게 상점에 추가되었네요. 메리 크리스마스 전용 메리 모자 뽑기는 매일 5회 무료입니다. 참고 참고. <laughs> 저는 이렇게 까눌레 비니가 나왔네요. <laughs> 북구핑 은행 2층이 생겼어요. OX 퀴즈를 맞추면 KB 악어 모자를 얻으실 수 있어요. 2층에 핸드폰 있는 곳으로 가면 위조지폐 분류하기라는 게임을 할 수가 있어요. 위조지폐 200장을 시간 내에 분류하면 100스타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총 5번 할 수가 있어요.
더 구경해 볼게요. 이리저리 귀여운 KB 캐릭터들이 이렇게 2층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너무 귀엽다. <laughs> 그리고 겨울 해변가에서 수영을 하다가 근처에 박스를 발견하면 저는 등대 뒤쪽 발견! 바로 얻으러 갑시다. 자, 영, 자, 영, 자. <laughs> 물의 영혼이라는 피부색을 얻을 수 있어요. 요렇게. 그리고 열기구를 타고 게임장 위쪽으로 올라가면 요렇게 하늘 영혼 피부색도 얻을 수 있어요. 2022년 12월 업데이트 너무 좋고 다들 이벤트 호다닥 완성해서 다 얻어보자고요. 화이팅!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